이어서 가볼게요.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자, 미래의 루나에게. 응? 미셸 할머니께 들었어. 미셸 할머니? 아, 이렇게 말하면 모르겠구나. 점술가 할머니를 말하는 거야. 네가 많은 위험을 겪어온다 들었어. 이 밑에 아이템을 꺼냈어. 우리가 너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야. 부디 안전히 살아남으렴. 자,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. 마지막 선물이라는 건 아줌마 아저씨도 그 전쟁에서 부모님들이 쓰러졌던 전투에서 죽으신다는 소리인데 열심히 인챈트를 해야겠죠? 추억의 아이템들은 쓰면 안 돼요. 그래도 기분 좋은 브금으로 인챈트는 합시다. 원래 인챈트병 이런 거 까는 시간은 되게 지루하잖아요. 그러니까 즐거운 음악이라도 들어야죠. <coughs> 제가 아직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예, 예전같지 않게 느껴지는 분도 계실 거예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저번에 반에서 독감 한번 유행했었거든요. 그래서 완전 삼 학년 전체 비상 걸렸었어요. 다행히 독감은 안 걸렸는데 그냥 살짝 간단하게 목감기 걸렸어가지고 목소리가 그리 좋지 않았네요. 그래서 방송도 못 해드렸어요. 죄송합니다. 거의 다 깨가네요. 한 사십 정도만 찍어도 좋을 것 같은데. 아, 저거 깨버렸다. 아, 아까워. 어, 녹화 종료 누를까봐 조마조마한 일이. 사십까지만 찍을게요. 안 돼, 나 사십 찍을 거란 말이야. 아, 그럼 나중에 찍는 걸로.
오, 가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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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화염. 나 친수성 괜히 발랐다. 진짜 할 만한 게 없네. 우선은 그럼 인챈트병을 더 갖고 오겠습니다. 원래 활도 있었는데 활은 쓸데가 없어가지고 활 뺐고요. 수정을 한 다섯 번인가 넘게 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진짜 와, 점수가 부족해서 수정하고. 근데 지금도 점수가 약간 부족하더라고요. 제가 어렵게 숨긴 건 아닐 텐데 오류 때문에 사라진 건지 못 찾는 건지. 밀치기. 어, 바보. 화염 있었는데. 괜찮아요. 보, 오케이. 원거리. 가시. 왜 이렇게 인챈트가 이렇게 됐지? 화염, 친수성 버리고, 가시 투, 가시 원 버리고, 보호 투, 가시 버리고, 가시 챙겨야겠죠? 밀치기보단 강타가 좋으니까. 솔직히 아이템 별로 챙길 필요는 없는데 이 정도만 챙기고, 오, 다 챙겨놓고 이 정도래. 야, 어, 문 열렸지? 야, 왜 안 닫혀? 이상해 이거. 왜 이러지? 하, 아줌마까지 왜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지? 우선은 투명화는 마실게요. 버섯이네나 가보자.
아까부터 계속 찝찝해. 할아버지, 전 어떻게 해야 하나요? 굉장히 이상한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. 버섯이네. 버섯아, 어딨어? 버섯 전망대에 올라갔어요, 버섯이. 버섯이랑은 버섯 전망대에서 많이 놀았지. 어? 옛날엔 뚜비네가 없었나 보네? 뚜비네는 언제 이사 온 거지? 이게 버섯 전망대인데요. 어, 이때는 전설의 버섯탑이 아니라 버섯 전망대였네. 뒤를 보시오. 큰일이야. 마을 어른들이 몬스터와 싸우러 가셨는데 아무 소식이 없어. 어떡하지? 이장님도 전투하러 가셨... 뭐라고? 할아버지, 아빠, 엄마, 나도 갈 거야. 안 돼, 루나야. 위험해. 나 갈 거야. 겁쟁이 따라오지 마. 뭐야, 이 기억은? 난 이딴 기억 없다고. 날 따라서 마을 밖으로 가야겠어. 어떡하지? 마을 밖으로 가자. 급합니다. 이 기억 알아봐야 돼. 아, 진짜 계속 눌리네? 왜 이러지? 인장이네 가족들? 인장아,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? 우리 가족들을 따라가. 안내해 주실 거야. 저 어린애가 혼자서 전쟁터로? 안 돼. 불안해. 아, 넘어졌어. 엄마, 아파. 어린애 맞네, 나. 엄마. 어떻게 하지? 아, 나한테 회복 물약이 있어. 근데 내가 써야 할 수도 있는데. 에이, 모르겠다. 변장도구를 써야겠다. 투명할 경우 우유 마시면 돼요. 안녕, 내 이름은 스티브야. 으앙, 아파. 아가야, 이거 마셔볼래? 안 아파질 거야. 싫어, 엄마가 이상한 사람이 주는 거 먹지 말랬어. 어어, 그, 그, 그럼 가면을 벗는다.
이것 봐. 언니는 루나의 이모야. 엄마랑 닮았지? 어, 닮았어. 이모야? 이모 무서워. 이모가 같이 써줄게. 응, 루나는 안 울 거야. 루나야, 계속 가자. 응, 이모. 여기 점수. 여기 점수. 왜 아무도 없어? 아버지, 엄마, 아빠. 루나야, 그만 가자. 안전히 잘 계실 거야. 너 혼자서 위험해. 그럼 엄마 아빠 돌아와? 그건 여기서 함부로 행동해서 안 되는데 어떡하지? 루나야, 기다려. 자, 우선 잡시다. 자, Easter egg 일, 염소가 잔 텐트, 염소가 잔 텐트입니다. 특별하죠? 여기서 템파밍이 많아요. 자, 루나, 루나 말. 할아버지, 엄마, 아빠. 다들 어디 간 거야? 루나 버린 거야? 루나를 지켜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던 거죠. 어? 이건 할아버지 옷단추인데? 어? 저건 뭐지? 루나야, 혼자 가면 위험. 아, 기억이 나. 이 장면. 안 돼, 엄마. 엄마? 아빠? 이모, 저기 엄마 아빠 있을 것 같아. 이모, 가자. 안 돼, 루나야. 위험해. 저 먹구름 불안하단 말이야. 루나는 갈 거야. 루나는 전쟁 장소로 뛰어나갔다. 내 기억으로는 엄마 아빠가 여기 돌아가셔 있었어. 어린 내가 보면 힘들겠지. 잠깐만. 내가 없다면 어린 나는 몬스터들에게. 풀템. 내가 나를 지켜줘야 돼. 엄마, 아빠, 할아버지. 맥주에 튕김 뒤 몬스터를 꺼주거나 레버를 닫아주셔야 되는데 회로가 작동이 자꾸 안 되네요. 잠깐만요. 이거 오류를 한번 해결해 볼 테니까 기다려주세요. 한번 끊을게요.